십팔 년 전 J프로젝트란 이름으로 불려졌던 서남권 관광레저형 기업도시인 솔라시도는 지난 십 년간 행정 절차를 밟느라 지지부진했습니다. 그런데 내년부터는 인허가 절차가 간소화돼 사업이 빠르게 추진될 것으로 보입니다. 고익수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 이천십삼 년 첫 삽을 뜬 솔라시도 스마트시티 조성사업. 해남 산이 구성지구와 영암 삼호 삼포지구 천만여 평에 인구 오만 명 규모의 관광레저 기반 기업도시를 조성하는 프로젝트입니다. 공유수면 매립 준공이 지난 이천십팔 년에야 이루어지면서 그만큼 사업이 더디게 진행되어 왔습니다. 눈에 띄는 부분은 오 년째 운영 중인 골프장과 내년 상반기 일 단계 개장 예정인 산이정원 정도입니다. 그러나 내년부터는 사업 추진 속도가 빨라질 것으로 보입니다. 먼저 인허가 절차가 대폭 간소화되고 전략적으로 추진하는 사업에 펀드가 조성됩니다.
좀 패스트트랙을 도입하여 기존의 사업자들이 추진했던 그런 인허가 절차 기간을 대폭 줄이는 것들을 노력하고요. 두 번째로는 전라남도가 중요한 관광 사업에 대해서 지역 활성화 펀드를 조성 참여하여 솔라시도 활성화를 좀 기여할 겁니다.
또 국제자동차 경주장과 연계한 청년 테마파크 벨로시티 조성과 영암호 복합해양관광레저 개발, 청년 팩토리 사업 등이 본격적으로 추진될 전망입니다. 솔라시도가 자율주행차 시범 운행지구로 지정된 점도 고무적입니다. 윤석열 대통령 공약인 광주 영암 초고속도로와 연계한 솔라시도 내 자율주행 모빌리티 알앤디 센터 구축이 가시화될 것으로 보이기 때문입니다.
기업에서 개발된 이제 자율주행 기술이라던가 아니면 아우토반에서 그 적용할 수 있는 이제 미래 모빌리티 기술을 그 기업이 직접 개발하고 그걸 아우토반에 실제 적용함으로써 기업 활성화나 산업 활성화가 일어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여기에다 일 기가와트 규모의 데이터센터 파크가 조성되는 솔라시도, 세계 특수 목적 법인의 적극적인 투자와 행정적 뒷받침이 이루어지면 그간의 부진을 털어내고 사업 추진에 속도가 붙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KBC 고익수입니다.